네, 안녕하세요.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오늘도 이번에는 이제 폭스바겐 차량 스마트키 배터리 교환하는 한 방법을 찍고 있고요. 이제 차량마다 브랜드마다 조금씩 틀리고 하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리튬 건전지 똑같이 CR2032 건전지가 들어가고요. 본인에 맞는 차 건전지 확인하시고 구입해 주시면 되십니다. 그 다음에 유호 차량은 폴딩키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옆으로 놓으시면 버튼을 눌러서 위로 올려주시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홈 쪽을 이용해서 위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. 탈거가 되고 구입하신 기존에 있던 건전지를 빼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새로 구입하신 본인 차에 맞는 건전지를 해서 이 차는 벤츠랑 틀리게 마이너스가 밑으로 들어가게 합니다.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커버 떼신 거는 그 상태에서 위에서 그냥 눌러주시면은 작업이 끝납니다. 예, 그리고 바로 누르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. 전원 지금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폭스바겐 차량이나 국산 차량이나 다 비슷하게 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키 나오는 대로 건전지가 없는 차량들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조금이라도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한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장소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